예, 오늘의 국민비서 서비스 업무협약이 앞으로 국민들께 더욱더 좋은 서비스로 다가갈 수 있도록 오늘의 협약 좋겠습니다.
공공의 서비스가 민간의 결합을 해서 국민분들에게 편의성을 보장한다. 전 국민에게 예방접종을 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 국민분들의 참여가 전제가 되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를 알리고 그 서비스 일환을 저희들이 이제 국민비서로 하고.
작년에 코로나십구 때부터 저희가 마스크 정보를 제공한다거나 큐알코드 로그인을 제공한다거나 이렇게 시작됐지만 특히 중요한 올해 백신과 관련된 부분에서 알림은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이 부분들을 잘 전달될 수 있도록 하고요.
이 코로나 백신 접종 같은 경우에는 전 국민의 그 참여와 쉽게 민간 인증을 통한 그 신청 절차까지 저희 카카오에서 모든 기술적, 서비스적, 그다음에 메시지에 대한 지원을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 주도하고 있는 paperless 전자정부라든지 에이아이 지능형 전자정부를 어, 계속 모니터링하면서 정말 잘할 자신이 있고, 오늘을 계기로 결국에는 국민들이 이 모든 공공 서비스들을 되게 간편하고 편하게 쓸 수 있는 환경을 뭐 몇 년 안에 만드는데 꼭 기여해보고 싶습니다.